자, 이제 여섯 번째 주제입니다. 필기를 통과했습니다. 그럼 이제 2배수까지 오는 겁니다. 그래서 공공기관 면접 전형의 이해와 준비 간단하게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공공기관에서 치르는 면접은 세 가지입니다. 경험 면접, 상황 면접, 인성 AI 기타 이렇게 돼 있죠. 특히 코로나로 인해서 AI 면접이나 화상 면접이 지금 많이 도입이 되고 있는데요. 근데 기본적으로 다 상황 면접, 경험 면접, 인성 면접이 기반이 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제가 이 밑에 충분한 연습이라고 써놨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인성이든 화상이든 대면 면접이든 면접은 익숙함이 필요합니다. 내가 인생 첫 면접을 가잖아요. 100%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익숙하지 않아서. 그렇기 때문에 충분한 연습을 하셔야 되고, 특히 AI 같은 경우는 올해 더 적극적으로 도입이 될 거거든요. 그래서 AI는 실습을 좀 충분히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충분한 연습이 필요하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우선 경험 면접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 질문이 뭐냐면 먼저 이런 질문을 만들어 놓습니다. 이런 걸 구조화된 질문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질문을 먼저 만들어 놔요. 근데 이거 보시면 자기소개서 항목과 닮았죠. 그래서 이런 걸 먼저 만들어 놓고, 혹은 자기소개서를 통해서 이런 걸 먼저 쓰게 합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쓴 내용이라든가 면접에서 이 시작 질문을 통해서 답변한 내용을 가지고 후속 질문을 던져서 이 사람이 지금까지 해온 경험이 제대로 된 경험인가 아니면 진짠가, 거짓말할 수도 있잖아요. 그걸 확인하는 면접을 경험 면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보이시는 이 질문을 시작 질문이라고 하고요. 뒤에 나오는 후속 질문들이 있어요. 스타라고 되어 있는데요. 스타 익숙하시죠? 자기소개서 강의 때 많이 언급되는 걸 거예요. 이게 바로 후속 질문에서 그대로 활용이 됩니다. 상황, 과제, 행동, 평가, 배운 점, 교훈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면접관들은 시작 질문을 던져서 경험에 대해서 개괄적으로 얘기를 하게 하고 추가적으로 질문을 던지죠. 이게 바로 경험 면접입니다. 상황 면접은 뭐냐면 말 그대로 제일 먼저 이렇게 상황을 주는 거예요. 당신은 우리 회사의 대변인이다. 그럴 때 우리 공단의 비전을 어떻게 설명하겠느냐. 그래서 답변한 걸 보고 여기 척도를 보고 점수를 매기는 면접을 상황 면접이라고 하고요. 특히 직무 상황을 이렇게 주는 경우들이 있죠. 첫 번째, 인천공항의 예인데 인천공항 여객터미널 내에는 뭐 이런 시설이 있는데 당신은 이번 담당자다. 상황을 주는 거죠. 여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실제 문제가 된 상황을 제시를 합니다. 근데 누군가 배관 연결 부위를 잘못 건드려 지금 소화수가 누출되는 사고가 발생했다. 당신이 담당자라면 어떻게 할 것인가. 문제가 된 상황이죠. 그러면서 추가로 문제 제시를 하는 이런 면접을 상황 면접이라고 합니다. 특히 이 직무 상황 면접은 이 직무 상황을 실제로 경험하고 있는 그 실무자들을 실제로 만나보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 실무자를 만나보는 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아시죠? 유튜브나 인크루트 이런 데 보시면 실제 이 직무 담당자들이 나는 이런 일을 하고 있고 이런 점이 어려워요 이렇게 올려놓은 영상들이 꽤 많다는 거죠. 그게 진짜 배기 그 정보입니다. 그런 걸 보시면서 잘 준비를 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면접을 가기 전에 준비해야 될 큰 그 두 가지 면접, 경험 면접과 상황 면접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